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우리가요, 이 말까지 하면 굉장히 좀 말씀이 길어지는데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볼까요? 돈을 많이 들여도 하나님 은혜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구원 없어요. 구원 못 받아요. 돈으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돈 주고 돈으로 구원 받으려고 했던 사람은 다 망했어요. 자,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두 해를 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을 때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일러라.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해 병이 나은 줄을 몸에서 깨달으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삼 절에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이제 굉장히 이, 이 혈루증 환자는 엄청 무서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여짜오되 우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고 누가 예수님 옷자락에 손댔나? 이렇게 서로 물은 거예요. 예수께서 삼십이 절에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제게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병이 낫은 것을 보고 난, 나, 병이 깨끗하게 치료된 것을 보고 두려워하여 뭐 주님이 주님이 무서웠던 거죠. 손을 댔기 때문에 감히 이방 여자가 예, 손을 댔잖아요. 거룩한 유대인들, 유대인 대신 주님한테 손을 대시니까 두려워하여 떨면서 <laughs> 엎드려 엎드려 절하면서 모든 사실을 여짜오서 주여 제가 제가 손을 댔어요. 이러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우리 주님이 복을 빌어줬어요. 왜냐하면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신 거지요. 그러면 여기서 이 여인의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의 그 질에서 계속 피를 흐르는 그런 질병이거든요. 그런 질병인데 십이 년 동안 그런 피를 흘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 병을 낫기 위해서 많은 의원에게 많은 의원을 찾아갔어요.
오늘날 죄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많은 목사를 찾아가고 이 교회 저 교회 이 부흥회 저 부흥회 이 산기도 저 산기도를 돌아다니는 사람 많이 있을 겁니다. 죄의 병을 치료해 보려고. 그런데도 죄의 근원적인 죄의 뿌리가 뽑히지 않고 죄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많아요. 이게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그 말은 이 목사 저 목사 이 교회 저 교회 이 스승 저 스승, 스승 찾아다니면서 많은 성도들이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고 하는 건 뭐예요? 안수 받고 두들겨 맞고 안, 안 잘한, 안 잘한답치고 그런 괴로움을 받았겠지요. 똑같아요. 네. 그리고 있는 돈을 다 허비했어. 헌금하라고 하니까. 하나님 은혜를 받기로 하면 헌금을 하라고 그러잖아. 헌금을. 그러니까 있는 돈을 다 허비했다고 하는 말이야. 허비하고 했는데도 아무 효염이 없었다는 것이요. 도리어 중하던 차에, 더 병이 중하던 차에, 그게 이십육 절 아닙니까? 읽어보세요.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돈을, 있던 돈이요. 있던 것마저, 있던 돈도 물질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예수께 찾아간 거예요. 오늘날 똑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디모데전서 일 장 칠 절을 보세요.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의 말하는 것이나 자기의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하는 사람 많다니까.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하는 사람 많이 있는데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떠들고 있다고 해요. 목회자들이. 그 율법의 종들이죠. 복음의 종들은 확실히 자기가 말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고 떠드는데 율법의 종들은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떠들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성도를 십 년을 양육하고 이십 년을 양육해도 십 년 전에도 죄가 있고 이십 년 전에도 죄가 있고 죽을 때도 죄가 있어서 죽음 일보 직전에 회개한다고 그러잖아. 회개를 낱낱이 해야 구원받는다고. 허허 참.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거든요. 믿는, 예수를 믿는 즉시 죄사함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믿는 즉시 구원이에요. 우리가 거듭나는 거 믿음으로 엄마가 아기 낳을 때 오늘은 머리 나고 내일은 여기 팔 나고 모레는 허리 나고 일주일 후에는 무릎 나고 한 달 후에는 발목 나고 두 달 후에 뻥 빠집니까? 여기? 아기 그렇게 나요? 그냥 쑥 나는 거예요. 아기를 그 마찬가지니까.
믿는 순간에 거듭나는 거고 믿는 사람이 구원인 것이지 믿는 사람이 죄사함 받는 것이지 뭐 죄가 그 죄의 꼬다리를 달고 다녀. 그게 뭐냐면 율법의 종들을 따라다니니까 죄의 꼬다리를 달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 이야기했잖아요. 병아리가 알에서 깨어나면 껍질하고 딱 떨어져야 모이를 하면서 주워 먹으러 간다니까. 병아리가 깨어 삐약삐약 깨어나는데 껍질에서 안 떨어져. 배꼽과 껍질이 붙어있어. 그럼 먹이를 주워 먹으러 가지 못해서 그 병아리는 결과적으로 죽고 만다고요. 율법의 꼬다리가 딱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자, 읽어봅시다. 디모데전서 일 장 칠 절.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의 말하는 것이나 자기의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럼요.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히브리서 사 장 이 절을 보니까 히브리서를 봅시다. 저희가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보세요. 복음의 종한테 복음을 들으면 그 듣는 순간에 내 마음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이 딱 일치가 되는 거예요. 복음 전함을 받을 때 들은 바 말씀이 나에게 유익이 딱 되는 거예요. 나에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나에게 딱 심령에 꽂히는 거예요. 유익이 될 때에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과 딱 혼연일치가 되고 하나가 딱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들은 말씀이 머리로 와서 머리로 온 말씀이 정으로 와요. 정으로 와서 믿어지는 거지요. 그래서 지, 머리로 아는 것이 지, 믿어지는 것이 정, 그 다음에 열매 나타나는 것이 의. 그래서 지정의가 합일화된 믿음이에요. 복음의 종에게 말씀을 들으면 복음 전함을 받을 때 들은 바 말씀이 유익이 되어서 믿음과 합이 딱 이루어지는데, 히브리인들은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되지 못한 것은 믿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믿음이 화합이 안 되기 때문에 합당 열매를 맺지 못해서 멸망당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결론을 다시 마태복음 삼 장에 와서 이 합당 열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유대인들한테 한 말이에요. 칠 절부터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세례 베푸는 것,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유대인들은요 독사의 자식이고 이들은 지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자부했던 사람들인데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누구로 왔냐면 예수로 오신 거예요. 이때만 하더라도 서기관 바리새인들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믿는다 했다니까.
근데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누구가, 누가 철두철미하게 잘 믿었냐면 사울이 바울 되기 전에, 그러니까 사울의 구원은 팔 장은 에티오피아내시, 사도행전 구 장은 사울이 바울이 됐잖아요. 사울이 스데반 죽이는데 앞장섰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잘 믿는답시고 스데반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근데 다메섹도상에서 예수 만나고 나서 그 하나님이 가짜냐로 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종교성 있는 religion 속에서 역사하는 갓는요, 거짓 하나님이라니까 false God이에요. 그래서 이거 발견한 사람 없을 겁니다. 이거 발, 이거 발견해야 돼요. 뭐 독사의 새끼라니까. 독사 새끼가 예수 죽였잖아요. 결과적으로. 독사 새끼더라. 근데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 그때 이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내가 지금 말하고 싶어서 뭐냐면 너희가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랬어요. 이 회개 합당한 열매가 뭐냐면 예수, 예수, 내 뒤에 오신 예수를 믿으라 하거든요. 나는 그의 신들매도 감당치 못하겠다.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신, 나는 그의 신들매도 감당치 못하는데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줄 뿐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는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와가지고 누구를 줄기차게 외쳤냐니까 오실 메시아, 뒤에 오실 예수를 외쳤던 거죠. 이분이 바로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었다. 아브라함이 불렀던 하나님이었다. 아브라함 나기 전부터 있었던 분이 이분이다. 그걸 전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을 믿는 것이 회개합당 열매가 되는 거거든. 그분을 안 믿고 유대 사상으로 계속 나가면은 잘못 믿고 있다는 것을 지금 지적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팔 절 하반절에 보니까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이게 이 돌은 뭐냐, 이방인을 말하는 거거든요. 오늘 지금 에티오피아 내시가 돌멩이였어요. 돌처럼 딱 굳어져 있는 사람인데 돌처럼 굳어져 있는 마음을 딱 움츠리고 있으면 절대 구원 못 받아요. 돌처럼 굳어져 있는 마음을 풀어야 돼요. 이방인 에티오피아 내시가 마음을 풀었답니까? 돌 같은 마음을, 굳어진 마음을 딱 풀고 마차 타고 한 달 이상 걸려서 마차 타고 예루살렘까지 온 거 보셔요. 얼마나 겸손한가. 돌같이 굳은 마음을 풀어, 풀어헤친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어요. 그 사람이 믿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돌처럼 마음에 굳은, 굳어있는 백성이라도 에티오피아 내시처럼 복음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왜냐하면 세례요한이 외치기를 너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했기 때문에 돌들이 누군가 보라 이거예요. 돌이 누구예요? 이방인이라 이거예요. 오늘 본문에 구원받은 에티오피아 내시 같은 사람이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이 복음을 듣고도 십자가 보혈 설교를 듣고도 가슴이 냉랭하고 눈물이 없는 백성이 도대체 누구냐 이거야? 눈물이 돌, 복음의 말씀을 듣고 눈물이 없는 백성 누구냐 이거야? 사람이 아니라 이거야. 전용대 목사가 돌멩이라는 노래를 했는데 그 가사를 들어보세요. 주의 복음의 음성, 사랑의 음성을 듣고도 돌처럼 녹아내리지 못하는 내 저는 도대체 누굽니까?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들은 구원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고 진짜 버려진 돌멩이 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돌멩이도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집을 지어가는데 벽돌집은 하나님 안 받아요. 깎아 만든 거, 깎아 만든 벽돌은요, 인위적인 생각이 들어갔고 인간적인 지식이 들어갔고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깎아 만든 그 벽돌집은 하나님 부셔버린 거예요. 울룩불룩 생긴 돌로 하나님의 집을 쌓아 올라가야만이 하나님이 삐죽빼죽한 것은 하나님의 날카로운 검의 칼로 끌로 칠 거 치고 쳐낼 거 쳐내고. 제가 이, 제가 잘생겼죠. 제 잘, <laughs> 잘생긴 목적이 뭐, 아니, 제 잘생긴 목적이 뭐, 아니, 이 여기 잘 깎았죠? 이게 이만큼 더 혹이 붙었다 해봐요. 못생겼겠죠? 이걸 주님이 깎아서 끌로, 말씀의 검으로 쳐서, 끌로 쳐서, 딱 이렇게 반듯하게 쳐서 만든 거야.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으로 빚어지려면 돌처럼 굳어져 있는 마음을 풀어. 어쨌든 돌처럼 굳어져 있는 돌멩이 같은 존재인 우리가 에티오피아 내시처럼 구원받으려면 마음을 꺾고 겸손한 자세로 낮아진 마음으로 갈 때 빌립과 같은 집사 복음의 종을 만난다고 하는 거. 아니, 예루살렘 보세요. 수많은 학박사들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근데 나를 지도하는 사람이 없는데 누가 어떻게 내가, 예? 이 말씀을, 어려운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겠어? 없나이까? 그, 그런 고백했잖아. 여러분들은 지대로 복음의 종을 만나서 지대로 배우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 예수여 당신 이름 부릅니다. 골고다의 언덕길을 생각해도 냉랭하고 굳은 마음 무엇으로 녹이리까. 오 예수여 눈물 없는 나는 사람이 아니라 돌멩이였음을 불쌍히 여기사 굳은 마음 제하시고 새 마음을 주옵소서. 모든 죄를 주의 피로 씻었건만 내 마음의 더러움은 여전히 자리 잡고 있으니 무엇으로 녹이리까. 오 예수여 눈물 없는 나는 사람이 아니라 돌멩이였음을 불쌍히 여기사 굳은 마음 제하시고 새 마음을 주옵소서. 새 마음을 주옵소서.